그렇기 때문에 경찰 수사의 중요성이 수사권 조정 이전보다 더욱 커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무죄를 주장하고 이 사건이 충분히 내 무죄를 경찰 단계에서 입증할 수 있다라고 보인다면 경찰 단계에서 사건을 종결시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2021년이 되면서 검경 수사권 조정이 이루어졌죠. 검사와 경찰의 수사권이 조정되었다 이거예요. 수사권 조정은 기본적으로 경찰의 수사권을 강화해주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 즉 경찰이나 검찰로부터 조사를 받게 된 피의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조정 내용이 무엇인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일선 경찰관들, 수사를 담당하는 일선 경찰관들에게 수사 종결권이 생겼다는 거예요. 수사권 조정 이전이나 수사권이 조정된 지금이나 대부분의 범죄 혐의가 있는 사건은 1차적으로는 경찰이 조사하고 그 다음에 2차적 보충적으로 검사가 수사해서 기소 여부를 결정짓게 됩니다. 그런데 수사권 조정 이전에는 경찰은 어떤 사건을 조사해서 원칙적으로 증거를 수집하고 자료를 모으고 사실관계를 어느 정도 정리해서 검사에게 넘기는 역할만 했어요. 즉 기존에는 경찰은 판단하는 기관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조사해서 검사에게 넘기면은 검사가 이 사건을 기소할지 불기소할지, 즉 형사재판으로 넘길지 끝내버릴지 결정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2021년부터 경찰에게도 수사 종결권이 생겨가지고 1차적으로 사건을 수사해서 매우 경미하고 도저히 기소할 만한 사건이 아니다라고 판단하면은 검찰의 사건을 넘기지 않는 불송치 결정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이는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1차 수사를 담당하는 형사, 즉 경찰 수사관들도 어느 정도 판단 권한을 가지게 됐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경찰 수사의 중요성이 수사권 조정 이전보다 더욱 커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무죄를 주장하고 이 사건이 충분히 내 무죄를 경찰 단계에서 입증할 수 있다라고 보인다면은 이 무죄를 입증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변호인의 조력을 신속히 받아서 경찰 단계에서 사건을 종결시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검사는 매우 많은 부분의 권한을 잃게 된 건가요? 그러면 수사권이 조정돼서 형사들한테 판단 권한이 생겼으니까 검사는 완전히 허수아비 된 겁니까? 그건 아니에요. 여전히 검사는 기소하고 공소유지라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수사권 조정 이후 검사의 역할에 대해서는 다른 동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1차 수사를 담당하는 일선 경찰관들에게도 뭐가 생겼다? 수사를 종결할 수 있는 권한, 불송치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권한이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2021년에 이루어진 검경 수사권 조정의 핵심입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